자, 일단 2의 x제곱을 t로 치환할 거고요. 치환하면 t는 0보다 크다가 되겠죠. 그럼 주어진 부등식은 t제곱 마이너스 4at 더하기 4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될 거야. 그럼 문제를 다시 읽어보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항상 성립한다 라는 것은 t가 0보다 큰 범위 내에서 다음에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한다 라는 문제로 바뀐 거고, 그러면 이 부등식은 y는 t제곱 마이너스 4at 더하기 4다라는 이 2차 함수는 우변에 있는 y는 0이다라는 t축, 여기서 뭐 t축이 되겠죠. t축보다 항상 크거나 같은데 언제만? T가 0보다 큰 쪽에서만. 됐죠? 자, 그러면 그림을 그려서 이게 t가 0보다 큰 범위 내에서만큼은 얘보다 얘가 위에 있게 한번 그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표준형으로 나타내면 y는 t제곱 마이너스 4at 더하기 4a제곱 마이너스 4a제곱 더하기 4. 그래서 y는 t 마이너스 2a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4a제곱 더하기 4가 되고, 얘는 꼭지점의 좌표는 2a, 마이너스 4a제곱 더하기 4. 자, 이렇게 되는 상황에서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 근데 여기 있는 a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이 대칭 축의 방정식이 y축 오른쪽에 있냐 왼쪽에 있냐를 결정할 거야. 자, 그러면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랑 0보다 작을 때. 자, 그럼 요걸 y축이라고 생각을 하면 요거를 y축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요거를 y축이라고 얘기했을 때 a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대칭축인 t는 2a다라는 직선이 y축 오른쪽에 있으면서 어떻게 요렇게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을 그리게 될 거야. 됐죠? 자, 그러면 현재 y절편은 여기 있는 y절편은 누구다? T가 0일 때니까 t에다가 0을 딱딱 집어넣으면 4가 될 거고, 그러면 y절편은 4다 라는 내용이 나오겠죠. 그럼 여기는 4.
자, 그러면 t가 언제 0보다 클 때만이라고 얘기했지. 그러면 그래프로 따지면 딴 데 보지 말고 <clears throat> 여기만 보란 얘기가 되겠고, 그럼 이 빨간색 형광펜 부분에서만큼은 항상 y는 0이다라는 t축보다 이 빨간색 부분이 위에 있어야 된다고. 기껏 해봤자 같아질 때까지. 그러면 y는 0이다라는 t축이 요렇게 요렇게 그려지는 거 괜찮죠? 요렇게 t축이. 자, 그 다음에 요게 위로 점점 점점 점 올라가서 이렇게 딱 접하는 상황까지 괜찮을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현재 여기에 있는 꼭지점의 y좌표는 마이너스 4 a제곱 더하기 4인데 현재 t축보다 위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4a제곱 더하기 4가 0보다 큰 상황이 될 거고, 언제까지 괜찮다라고 얘기했냐면 요렇게 접하는 상황까지 괜찮다라고 얘기했으니까 0이 돼도 괜찮은 상황까지 가능한 거지. 그럼 여기에 이 꼴이 붙으면 되고, 그래서 양변에 마이너스 4를 나누면 a제곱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보다 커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오는 상황이야. 근데 여기랑 조건이 요거고 요게 결과물이니까 이거 두 개 공통 부분 따지면 그래서 a는 0보다 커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가 일단 답이 하나가 나오는 겁니다. 됐죠? 자, 이게 첫 번째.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가 음수라고 치면 일단 t축이, y축이 여기라고 했을 때 대칭축은 x는 t는 2a로서 음수니까 왼쪽에 있는 거잖아. 그래프 왼쪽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점의 좌표는 아까 4였지. 근데 지금 t가 0보다 클 때만이라고 얘기했으니까 마찬가지. t가 0보다 클 때는 요 부분을 얘기하는 거고, 현재 여기 있는 지점이 y는 4다라는 직선이니까 y는 0이다라는 직선은 무조건 걔보다 밑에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요게 t축. Y는 0이다라는 직선. 그럼 이 y는 0이다라는 직선을 기준으로 여기 있는 빨간색으로 지금 체크한 이 부분은 항상 얘보다 위에 있으니까 항상 0보다 큰 게 맞는 얘기지. 그래서 a가 음수가 되면 무조건 괜찮다. 그래서 내가 원한 답은 얘도 괜찮고 또는 얘도 괜찮으니까 이거 두 개를 합하면 뭐가 된다? 따라서 a는 1보다 작거나 같다 라는 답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연습문제 5번. <clears throat> 이 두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 하고 두 함수의 그래프의 교점을 C라 할 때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한다. 일단 넓이를 구하라고 얘기를 하면 그림을 그리는 게 맞죠. 그럼 그림을 그려 볼 건데 저는 이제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건 조금 부정확하니까 자, 요거를 한번 이용해 볼 거거든. 자, 세 점 중에서 하나가 원점이고 나머지 두 점이 x1, y1, x2, y2, 즉 0, 0을 포함한 서로 다른 세 점을 연결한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 있잖아. 신발끈이라고 해서 2분의 1 절대값 요거 끝에 것끼리 곱한 거 x1 곱하기 y2 빼기 y1 곱하기 x2. 자, 요 공식을 쓸 거예요. 그럼 결국은 세 점의 좌표를 알아야 돼. 근데 세 점의 좌표 중에 하나는 무조건 0,0이다 라는 거를 기억을 하시면서 자, 일단은 y축과 만나는 점이라고 했으니까 다 x가 0일 때 y의 값. 그럼 a라는 점의 좌표는 0, 그럼 여기다 0 집어넣으면 2의 세제곱 8 빼기 4 0,4라는 한 점이 나오고 그 다음에 b라는 점의 좌표는 자, x가 0일 때니까 2의 0제곱 2의 0제곱 즉 1 빼기 2 마이너스 1이라는 점이 나오고 그 다음에 C점은 얘랑 얘랑 교점이라고 했으니까 이 두 개 연립하면 되겠네. 그럼 2의 마이너스 x 더하기 3제곱 빼기 4는 2의 x제곱 빼기 2. 그래서 다 오른쪽으로 넘긴다라고 치면 2의 x제곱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 더하기 3제곱 플러스 2는 0. 그럼 여기서 2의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0보다 크다. 그럼 얘는 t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 더하기 3제곱은 2의 요거는 2의 x제곱분의 3이니까 t분의 2의 x제곱분의 2의 세제곱, 그럼 t분의 8이 되겠죠. 더하기 2는 0. 그럼 양변에 t를 곱하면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4는 0. 그럼 얘는 t 플러스 4, t 마이너스 2는 0. 따라서 t는 2가 된다. 왜 양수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럼 2의 x제곱이 누구 2란 얘기니까 교점의 x좌표는 1이 되겠죠. 그러면 C점의 좌표는 1, 뭐 1 한번 집어넣읍시다. 1 집어넣으면 2의 1제곱 빼기 1은 0이겠네. 여기는 세 점을 지나는 삼각형 넓이 구하면 되겠죠. 근데 다행이다. 요거는 이 삼각형의 넓이는 요거 신발끈 공식 쓰지 않고 그림을 대충 그려서 합시다.
자, 이렇게 그림 그려보면 자, 여기가 0,4, 그 다음에 여기가 0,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1,0, 1,0. 그리고 요 삼각형 넓이 구하면 되겠네. 그럼 여기는 2분의 1 곱하기 이 길이는 y좌표 빼기 y좌표 5 곱하기 높이는 x좌표 1, 답은 2분의 5라고 나오면 되겠죠. 자, 12번. 자, 무조건 중간의 식부터 보세요 라고 얘기했죠. 이렇게 중간의 식을 보고 난 다음에 이제 뭐 Q0가 뜻하는 건 뭐고 요거 뜻하는 건 뭔지 다 확인해 보면, 자, Q0는 뭐라고? 최대 충전 용량. 요거는 충전 용량. 그 다음에 T시간 동안 충전한 배터리의 충전 용량. 요거는 충전된 용량이 되겠죠. 자, 이렇게 됐을 때 T는 일단 시간이고 Q2분의 Q4. 그럼 뭐 T 대신에 2 집어넣고 T 대신에 4 집어넣으란 얘기지. 그럼 Q2, Q2는 바로 집어넣게. Q0 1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A분의 2제곱 분의 Q4는 T자리에 4 집어넣으면 Q0 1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A분의 4제곱이 2분의 3. 그 계산만 하시면 되겠죠. 이제 Q0, Q0 약분되고 대각선끼리 곱한 건 똑같으니까 3 곱하기 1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A분의 2제곱은 2 곱하기 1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A분의 4제곱. 그럼 나는 전개를 하기 전에 2의 마이너스 A분의 2제곱을 t로 치환하면 2의 마이너스 A분의 제곱의 제곱인 요게 요거지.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t제곱이 된다. 그래서 얘는 3 마이너스 3t는 2 마이너스 2t제곱. 자, 이렇게 되고, 그래서 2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1은 0. 2t 마이너스 1, t 마이너스 1은 0이 돼서 t는 뭐가 된다? 2분의 1 또는 t는 1이다.
그러면 집어넣으면 t 대신에 요거를 그대로 집어넣으면 2의 마이너스 a분의 2제곱이 2분의 1, 2의 마이너스 1제곱이 되거나 2의 마이너스 a분의 2제곱이 1, 2의 0제곱 되면 되고, 그러면 요거 두 개 같으니까 마이너스 a분의 2는 마이너스 1. 따라서 a는 뭐가 되면 돼? 2가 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가 되게 하는 친구는 존재하지 않으니까 됐고. 됐죠? 그래서 a는 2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3번 문제는 조금 중요해요. 잘 보세요. 자, 그래프가 그려졌다는 얘기는 그래프를 꼭 이용을 하란 얘기고, 자, 어떤 임의의 부등식의 기본 원리는 다 함수에 의해서 결정이 되니까 이 그래프 잘 봐야 됩니다. 자, 일단 우변은 8분의 1은 2분의 1의 세제곱이니까, 자, 얘는 이렇게 바꿉시다. 2분의 1에 3 곱하기 gx제곱. 그럼 둘 다 밑이 2분의 1, 2분의 1 똑같으니까 지수끼리 비교하면 되고, 그럼 지수는 어떻게 되냐면 fx 곱하기 gx랑 3gx 중에서 좌변이 우변으로 이제 주둥이가 바뀌겠지. 왜? 감소함수니까. 그럼 이항시키면 되겠고, fx 곱하기 gx 마이너스 3gx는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인수분해 하고 싶잖아. 그럼 gx 곱하기 fx 마이너스 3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두 개를 곱해서 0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기는 첫 번째 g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는 음수면 되지. 즉 fx가 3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고, 아니면 두 번째 gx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 fx가 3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네. 그럼 이제 그림상에서 보이면, 자, 첫 번째 거 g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x의 범위. 그럼 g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그림은 여기를 얘기하고, 됐죠? 그때 x의 범위는 3 우측이지. 그래서 일단 얘는 x는 3보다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fx가 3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범위. Fx가 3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범위는 현재 이게 y는 3이다라는 직선이고, 자, fx는 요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 중에서 이 3이라는 직선보다 밑에 있는 fx는 어디냐면 이렇게 되겠지. 이 부분. 그럼 그때 x의 범위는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럼 그거의 x의 범위가 1보다 커나 같고 1보다 커나 같고 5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이거 두 개의 공통 범위는 x는 3보다 커나 같고 5보다 작거나 같다. 일단 이게 답이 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Gx가 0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gx가 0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gx가 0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부분은 여기고, 그때 x의 범위는 3 왼쪽이지. 그래서 일단 얘는 x는 3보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fx가 0보다 커나 같아지는 부분은 다시 fx가 y는 3이라는 직선보다 커나 같아지는 부분, y는 3이라는 직선 이거고, fx는 이것보다 위에 있는 범위가 여기를 얘기하죠. 여기랑 여기. 그럼 그때 x의 범위는 어떻게? 쭈루룩 내려와서 이쪽이랑 쭈루룩 내려와서 이쪽. 그래서 요거의 x의 범위는 즉 x는 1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는 5보다 커나 같다. 그럼 이거 두 개의 공통 범위는 어떻게 되냐면 x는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네. 그 중에서 자연수 x라고 얘기했으니까 x는 1 괜찮고 3, 4, 5 요렇게 괜찮겠죠. 그래서 답은 여기 9, 4, 13인가? 아니 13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습니다.